10월 6일 성령강림 후 제20주 세계 성찬주일 군선교주일에 알려드리는 교회 소식입니다.
Good shepherd, I'll follow all my days. There ain't nothing sweeter than to watch you make a way. You walk me through the valley, but you never steer me wrong. So lead on, good shepherd, lead on. Lead on, good shepherd, lead on.
오늘은 성령 강림 후 제20주 세계 성찬주일 군 선교주일로 지키고 다음 주는 성령 강림 후 제21주 사회복지 주일로 지킵니다.
금일 오후 예배는 창립 107주년 기념 부흥성회로 드리고 다음 주 오후 예배는 숭의 종합사회복지관 헌신예배로 드립니다.
숭의교회 창립 107주년 기념 부흥성회가 10월 6일 주일부터 9일 수요일까지 있습니다. 강사는 중앙성결교회 담임이신 한기채 목사님이시고 삶을 변화시키는 믿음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선포해 주십니다.
숭의교회 성도 여러분, 요사이 어떠십니까? 좋습니다. 네, 가을 날씨 참 좋고요. 주일 오후에도 남아서 예배 드리시는 분들은 아주 교회를 사랑하시는 분들이고요. 평일 집회 수요일에 나오셔서 예배 드리시는 분은 예수님을 너무너무 사랑하시는 성도들입니다. 오늘 2시 30분 예배부터 이 가을 심령 부흥회를 시작하게 되고, 저도 우리 담임 이선목 목사님과 함께 열심히 이곳에서 성도들과 함께 기도했습니다. 말씀 가지고 은혜 가지고 성령의 능력 가지고 오늘 오후부터 찾아뵙겠습니다. 이번 집회 기간 통해서 삶이 변화되는 놀라운 역사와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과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오늘 2시 30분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배 시간은 주일 오후 2시 30분, 월요일 저녁 7시, 화요일 새벽 5시 저녁 7시, 수요일 새벽 5시 오전 10시 30분 저녁 7시입니다.
다음 주 1, 2부 예배는 성만찬 예배로 드립니다. 온 가족이 함께 하셔서 우리를 구속하신 예수님의 은혜에 함께 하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선교국 선교사님들을 위한 중보기도회가 매주 오후 1시 40분 선교센터 5층 선교국 사무실에서 있습니다.
어린 영혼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교육국 새소식반 가을 학기가 11월 8일까지 매주 토요일 오후 2시 30분 LH 미추홀 아파트 옆 어린이 공원에서 진행됩니다. 함께 전도하고 싶은 성도님들께서는 교육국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10월 청년국 헌신예배가 10월 20일 주일 오후 2시 30분 충만성전에서 있습니다. 직장인 사역연구소 소장이신 원용일 목사님께서 청년을 위한 진로 및 소명이라는 주제로 요셉의 소명 수업 특강을 진행해 주십니다.
빛선교단 제11기 초급반 수어교실을 개강합니다. 기간은 10월 6일부터 11월 24일까지 8주간 주일 오후 1시부터 2시까지입니다. 장소는 선교센터 11층이고 교육비는 2만원입니다. 신청 접수는 총무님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연합 남성교회 월례회가 금일 사부 예배 후 연합 남성교회 사무실에서 있습니다.
숭의 종합사회복지관에서 국민연금 수급자 대상 나들이 참가자를 모집합니다. 대상은 국민연금 수급자 35명으로 배우자 및 수급 예정자도 신청 가능합니다. 모집 기간은 10월 11일 금요일까지 선착순 모집합니다. 내용은 강화도 화개정원, 역사박물관 관람, 전통장 체험입니다. 참가비는 없고 나들이는 10월 16일 수요일 오전 9시에서 6시까지 진행됩니다. 신청 방법은 전화 신청 및 방문 접수 가능합니다. 문의는 허창수 대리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남곡명화 권사께서 차녀 방태희 양과 장재순 군의 10월 19일 토요일 결혼을 앞두고 감사하여 봉헌합니다.
김종원 집사, 조정숙 권사께서 장녀 김수정 양과 박진우 군의 10월 19일 토요일 결혼을 앞두고 감사하여 봉헌합니다.
김태영 권사께서 부친 천국시민 김봉회 성도의 추도 2주기를 맞아 감사하여 봉헌합니다.
2024 투르키예 그리스 성지순례팀에서 성지순례를 은혜 가운데 다녀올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여 봉헌합니다.
금주 거리 가꾸기는 8지역이 담당합니다. 토요일 오전 10시까지 베들레헴 성전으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교회 소식이 기도의 제목입니다. 교회의 모든 사역을 위해 기도하며 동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